안녕하세요. 독자님들, 경제용입니다. 자, 2025년 11월 18일인데요. 오늘은 우리 경제의 좀 다른 두 가지 얼굴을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한편에서는 정부가 조단위 자금을 움직여서 산업의 판을 바꾸려는 거대한 움직임이 있고요. 다른 한편에서는 또 우리 가계와 개인 투자자들이 저마다의 생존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그렇죠. 정말 상반된 모습이죠.
네, 그래서 기업 자금 조달 방식의 변화부터 150조 원 펀드, 그리고 우리 지갑에 바로 영향을 주는 대출금리 소식까지 오늘 한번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신용보증기금, 그러니까 신보 소식부터 볼까요? 기자님, 내년부터 P-CBO라는 걸 직접 발행한다고 하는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 변화인가요?
네, 이게 신보 설립 이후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내년에 한 7,500억 원 규모로 PCBO를 직접 발행하기로 했는데요.
P-CBO, 용어가 조금 생소하네요?
그렇죠. 이걸 쉽게 비유하자면요. 자금 조달을 위한 그룹 프로젝트 같은 겁니다.
그룹 프로젝트요?
네. 혼자 힘으로는 신용이 좀 부족해서 회사채 발행이 어려운 중소기업, 중견기업들 있잖아요.
네네.
이런 기업들의 채권을 여러 개 한데 묶고 여기에 신보가 우리가 보증한다는 도장을 딱 찍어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투자자들이 안심하고 돈을 빌려줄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아, 비유가 아주 귀에 쏙 들어오네요. 그런데 여기서 핵심이 직접 발행인 것 같아요. 그동안은 그럼 직접 안 했다는 건데 기존 방식은 뭐가 비효율적이었던 건가요?
맞습니다. 바로 그 지점인데요. 기존에는 유동화 전문 회사, 그러니까 SPC라는 중간 다리를 꼭 거쳐야 했습니다.
아, 중간다리.
네, 신보가 보증 선채권 묶음을 SPC가 넘겨받아서 시장에 파는 구조였거든요. 이 과정에서 당연히 SPC를 관리하고 채권을 팔아주는 금융사들한테 수수료를 줘야 했고요.
비용이 더 들었겠네요.
네, 그리고 법적으로도 일반 회사채로 취급돼서 금리 면에서도 좀 손해를 봤습니다. 하지만 이제 신보가 직접 발행하면 이 비싼 중간 유통 과정이 그냥 사라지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불필요한 수수료를 기업들이 계속 내고 있었던 셈이군요. 그럼 기업 입장에서는 실질적으로 얼마나 비용을 아낄 수 있게 되는 건가요?
금융당국은 금리가 약 0.5%포인트 정도 낮아질 걸로 보고 있습니다.
0.5%포인트요? 이게 작아 보여도
네, 전체 규모로 보면 이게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만약 7,500억 원 전체가 다 발행된다고 가정하면 참여 기업들이 연간 총 37억 5천만 원의 이자를 아낄 수 있는 겁니다.
와, 3년 만기면 100억이 훌쩍 넘는 돈이네요.
바로 그겁니다. 특히 개별 중소기업에게 돌아가는 혜택을 생각하면 이 돈으로 신규 인력을 뽑거나 연구개발에 투자할 여력이 생기는 거니까요. 정말 의미 있는 변화죠.
그런데 한편으로는 신보의 다른 사업 예산은 좀 깎였다는 소식도 있네요.
네, 그 내수 부진 기업을 돕기 위한 위기 대응 특례 보증 예산이 한 76억 원 삭감됐습니다. 이게 공급 실적이 예상보다 좀 저조했기 때문인데요.
정책 자금도 결국은 효율적으로 써야 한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이죠.
그렇군요.
아, 그리고 최원목 이사장의 해외 출장비가 좀 과도하다 이런 지적에 따라서 관련 규정에 상한선을 두라는 국회 의견도 있었습니다.
기업을 지원하는 자금 이야기도 있었지만 이번에는 정말 스케일이 다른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무려 150조 원 규모의 국민성장 펀드, 이게 드디어 본격적으로 시동을 걸었네요.
그렇습니다. 어제 산업은행에서 금융위원장이랑 5대 금융지주 회장들이 다 모여서 국민성장펀드 사무국 현판식을 열었습니다.
다 모였군요.
네, 이게 단군 이래 최대 펀드라는 별명이 붙었는데 그냥 돈만 모으는 차원이 아닙니다. 한국 경제 자금 흐름을 기존의 안전한 부동산에서 첨단 산업이라는 미래 성장 동력으로 완전히 틀어버리겠다. 이런 강력한 정책 의지가 담겨 있는 거죠.
150조 원, 규모도 규모지만 사실 더 중요한 건 어떻게 이 돈을 첨단 산업으로 흘러가게 만드느냐, 이 부분일 텐데요.
맞습니다.
솔직히 은행들이 그동안 부동산 담보대출처럼 좀 쉬운 장사만 해왔다는 비판이 많았잖아요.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억환 금융위원장이 손시한 부동산 담보 위주 영업 관행을 획기적으로 뜯어 고쳐야 한다. 이렇게 아주 강하게 발언한 겁니다.
말이 아니라 실제로 움직이게 만들어야 할 텐데요.
그렇죠. 그래서 당근도 제시했습니다. 바로 기업 투자를 막는 걸림돌로 꼽혔던 위험 가중자산 RWA 규제를 합리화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아, RWA 규제. 이게 은행들이 첨단 산업 투자를 꺼리는 근본적인 원인 중 하나 아니었나요?
맞습니다. RWA를 은행의 위험 측정기라고 보시면 돼요. 안정적인 부동산 담보대출은 위험도가 낮게 측정되지만 당장 성과가 불확실한 바이오나 AI 기업 투자는 위험도가 아주 높게 나오거든요.
네, 그렇죠.
그럼 은행은 위험도가 높은 자산에 대해선 자기 자본을 더 많이 쌓아둬야 하니까 당연히 투자를 꺼리게 되는 거죠.
아, 그 위험 책정기의 눈금을 정부가 좀 조정해줘서 은행들이 좀 더 과감하게 미래 산업에 베팅할 수 있도록 길을 터주겠다 이런 그림이군요.
정확합니다. 정부가 150조 원이라는 거대한 고속도로를 만들고 동시에 RWA 규제 완화라는 과속 방지턱까지 없애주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정부가 주도하는 금융의 흐름과 정반대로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다시 좀 위험한 불길이 타오르고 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네, 바로 가상화폐 시장의 빚 우려가 다시 커지고 있습니다. 주요 거래소들이 코인을 담보로 돈을 빌려주는 서비스 한도를 최대 10억 원까지 다시 올리고 있거든요.
네, 10억 원이요?
네, 코빗은 이미 시작했고 빗썸도 곧 뒤따를 예정입니다.
아니, 증권사 신용거래와 비슷하다고 해도 규모가 엄청난데요. 왜 하필 지금 이 시점에서 이런 서비스가 다시 나오는 걸까요?
최근 비트코인 가격이 6개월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지는 등 시장 변동성이 극도로 커졌기 때문입니다.
아, 시장이 안 좋으니까?
네, 투자 심리가 얼어붙으니까 거래소들이 공격적인 마케팅으로 투자자들을 유인하는 거죠. 하지만 이건 굉장히 위험한 신호입니다.
어떤 점에서 그런가요?
담보로 맡긴 코인 가격이 급락하면 거래소가 이걸 강제로 팔아버리는 강제 청산을 당할 수 있는데 변동성이 클수록 그 위험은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커집니다.
실제로 그 위험에 빠진 투자자들이 많아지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금융감독원 자료를 보면 정말 좀 놀라운데요. 이 서비스 이용자 수가 지난 6월에 2,400여 명이었는데 석 달 만인 9월에 3만 5천여 명으로
와, 10배가 넘게 늘었네요.
네, 폭증했죠. 같은 기간에 누적 강제 청산 건수도 2만 건을 넘어섰습니다. 시장이 흔들릴 때 무리하게 빚을 내서 투자하는 게 얼마나 위험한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통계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거대 자본과 투기 자본이 움직이는 동안 대다수 국민의 삶과 직결된 대출금리 소식 짚어보겠습니다. 주택담보대출 변동금리가 또 오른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주담대 변동금리의 기준이 되는 코픽스, COFIX가 10월에 0.05%포인트 오르면서 두 달 연속 상승했습니다.
이게 11개월 동안 계속 떨어지다가 9월부터 오름세로 돌아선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금리 상승의 시작이 아니냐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코픽스가 올랐다는 건 결국 은행이 돈을 구해오는 비용이 비싸졌다는 뜻이니까 그 부담이 바로 우리 대출자들에게 넘어오겠군요.
정확합니다. 바로 오늘 18일부터 주요 시중은행들이 변동금리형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일제히 올립니다. 예를 들어 KB국민은행의 주담대 변동금리 상단은 연 5.28%에서 5.33%로 오르고요. 우리은행 같은 다른 은행들도 코픽스가 오른 만큼 금리를 다 인상합니다.
혹시 그럼 변동금리 말고 고정금리로 갈아타면 좀 나을까요? 다른 대출금리 상황은 어떤가요?
아, 안타깝게도 지금은 딱히 피할 곳이 마땅치 않은 상황입니다.
그런가요?
네, 5년 고정 후에 변동으로 바뀌는 혼합형 주담대 금리의 기준이 되는 금융채 5년물 금리 역시 계속 오르고 있거든요. 시장 금리 자체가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국면이라 당분간 대출자들의 이자 부담은 계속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기업 금융 지원 정책의 변화와 가계대출 시장의 주요 동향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